대구 부산 지역 고교 입시 폐지 딱 나온 거예요. 주여.
유시민 작가는 박정희 대통령이 가장 잘한 일이 고교 평준화라고 말합니다.
고교 평준화를 사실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하신 건데 서울은 1974년도에 고교 입시가 없어졌어요. 독재자 박정희 대통령께서 하신 거예요. 독재자이기 때문에 한 거예요. 경기고등학교, 서울고등학교, 부산고등학교, 경북고등학교 이런 명문고등학교 출신들이 대한민국을 완전 꽉 잡고 있는데 독재자가 아니고 그 누가 대학 고등학교 입시를 없애겠어요. 절대 권력을 가진 천상천하 유아독존의 그런 강력한 독재자였기 때문에 그걸 한 거거든요. 박정희 대통령이 한 많은 일들 중에서 최고 잘한 일이 저는 그거였다고 생각해요. 제가 수혜자잖아요. 중학교 3학년 3월 28일인가 잊어버리지도 않아요. 4시 반에 수업이 끝나서 집으로 가는 길에 풀빵을 사 먹고 있는데 풀빵 파는 아저씨 트랜지스터 라디오에서 대구 부산 지역 고교 입시 폐지 딱 나온 거예요. 주여. 그 대구 신천변 그 학교들이 많아요. 그 신천변에 하늘이 까매졌어요. 그때는 모자를 쓰고 다녔거든. 교복, 까만 교복에 까만 모자예요. 동복은 다 모자를 던져가지고 하늘이 남학생들 모자 때문에 까맣게 됐어요. 대한독립 만세지. 이런 해방이 어디 있어요. 그쵸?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대학 입시가 없어졌다고 생각해봐요. 그런 감격이에요. 네. 뭔 얘기하다 이렇게 됐더라.
고교 평준화는 독재자 박정희 대통령이 만든 제도였습니다. 아들 박지만의 진학 문제 때문이라는 이야기도 있죠. 고교 입시 과열과 불평등을 막겠다는 명분으로 고교 평준화는 했지만 교육의 평등은 아직도 멀리 있는 것 같습니다.